이성계와 무학대사가 길을 가다 웬 농부가 산 밑에다 집을 짓고 있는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. 풍수지리에 능한 무학대사가 말했습니다.
저 농부는 3년 안에 분명 거부가 될 것입니다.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 들어설 자리니 보나마나 금방 복이 들어올 겁니다.
그런데 이성계는 무학대사와 달리 정반대 의견을 냈습니다.
글쎄요, 내가 보기에는 아니올시다. 저곳은 몇 년 안에 필시 폐허가 될 것이오.
누구보다 풍수지리에 밝은 무학대사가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.
그럼 우리 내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? 3년 후 저곳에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 들어서는지 아니면 폐가가 들어서는지. 아이, 좋소. 무엇을 걸어도 내 차지가 될 것이오.
두 사람은 서로 장담하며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. 그로부터 3년 후 우연히 그곳을 지나던 무학대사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. 농부가 집을 지었던 곳은 잡초만 무성했고 이성계의 말대로 폐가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
도대체 이 무슨 변고인고? 저 집에 살았던 사람은 필시 거부가 됐을 텐데 어찌하여 폐가로 변했단 말인가?
그리고 이 사실을 이성계에게 전했습니다. 그러자 이성계가 빙긋 웃으며 말했습니다.
내가 전부터 대사와 바둑을 두며 누누이 말하지 않았소. 대사는 잔수에 밝으나 대세에는 약하다고 말이오. 저 집이 저렇게 될 줄 몰랐던 것은 다 그 때문이오. 아니, 저 집과 바둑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<laughs> 생각을 좀 해보시오. 저곳이 폐허가 된 것은 대사의 풍수지리가 정확히 맞아떨어졌기 때문이오. 제 말이 정확해서 그렇다니 그건 또 무슨 말씀입니까? 대사의 예상대로 저 집 주인은 큰 부자가 되었소. 하지만 그곳은 외딴 산골인데 거부가 된 사람이 이런 골짜기에서 계속 살고 싶겠소? 틀림없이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나가 떵떵거리며 살고 싶지. 그러니 나는 곧 주인이 떠날 것을 예측하고 폐허가 된다고 내다본 것이오. 바둑도 풍수지리도 소승의 한 수 아래입니다.
무학대사는 풍수지리를 읽는데 능했지만 이성계는 사람의 마음을 읽는데 능했던 것입니다.